에이파이브가 제공하는 이 API 보안, API discovery 기술을 이용하는 API 보안, 이런 수집된 다양한 API 정보를 단일 인터페이스로 예, 고객분들한테 어, delivery 해드릴 수 있는 플랫폼이고요.
음, 음,
보안팀이나 관제팀, 운영팀뿐만 아니라 개발팀에서도 굉장히 많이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플랫폼이고, 고객분들하고 이제 미팅을 할 때 이런 다른 팀, 개발팀 이렇게 같이 미팅을 하는 케이스도 있는데, 개발팀에서 더 이제 관심을 더 많이 가져주시는 경우도 있어요.
네. 어, 네, 네, 네. 어, 아, 그래요? 그래요.
이렇게 discovery를 할 수 있으면 우리가 개발에도 박차를 가할 수 있겠다. 네.
예, 발목을 잡는 게 아니라 우리의 개발을 더 도와주는 툴로서 인식을 하시는군요.
그렇죠. 그렇죠. 사실 보안팀이 관심 갖는 분야, 개발팀 분들이 관심 갖는 분야가 틀리겠지만 이게 하나의 인터페이스로 가는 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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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API 보안, API discovery를 뭐 팀 스포츠 이렇게 좀 표현을 좀 해드리고 싶은 게, 모든 예, 각자 역할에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도 있으면 다른 팀의 어떤 협력이나 이런 것도 훨씬 더 쉽게 이제 가져갈 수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들고요.
음. 스포츠입니까, 스포츠? 네. 음, 음,
이렇게 모든 팀이 이제 하나의 인터페이스 통해서 서로 간의 이제 협력이나 이런 거를 더 원활하게 할 수 있게 설계된 저희 F5 제품이다.
음, 음, 음. 어, 마무리까지 깔끔하시네요.
<laughs>